안녕하세요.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의 주간 소식을 전하는 서대문 뉴스의 김영훈입니다. 10월 1주차 주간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월 4일 월요일 개천절 대체 공휴일은 복지관이 휴관합니다. 복지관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활동교육 안내입니다. 10월 5일 화요일부터 6일 수요일까지 진행되며 3층 강당에서 노인 일자리 참여자 277명을 대상으로 금융사기 예방교육을 진행합니다. 문의는 026945-0612에서 3, 02-363-9857 김민주, 문주연, 서영신 사회복지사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교육시간은 대상자에게 개별 안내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1대1 대면 신입회원 교육 안내입니다. 10월 5일 화요일 오후 2시에 진행되며 복지관 2층 상담실에서 신입회원 중 신입회원 교육을 받지 않은 회원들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복지관 소개, 시설 안내, 공지사항 전달 등의 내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02-6945-0606 강병수 사회복지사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제17회 서대문 은빛축제 함께할 때 더 아름다운 시니어입니다. 10월 7일 목요일 10시부터 12시, 오후 1시부터 3시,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사전 접수 신청자를 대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주방비누 만들기 및 아크릴 무드등 만들기, 3D 펜 체험, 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건강검사, 공연 관람 등의 내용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문의는 02-363-9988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사전 접수 신청 기간은 10월 6일까지입니다. 다음으로는 주간 정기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동화 속 우리의 마음 담아는 화요일, 목요일 10시에 지하교육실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로봇 리쿠와 함께하는 스마트폰 교육은 화요일 10시와 오후 1시에 2층 문화활동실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 바로알기 인문학 강의는 화요일 오후 2시에 지하교육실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디지털 세대 이음단은 화요일, 목요일 오후 1시와 3시에 2층 집단활동실과 회의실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뇌번쩍 뇌88 프로그램은 목요일, 금요일 오후 2시에 2층 문화활동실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서동요 동국대 이넥터스와 함께하는 폐의류 업사이클링 은행 프로젝트는 10월 8일 금요일 10시부터 12시 2층 회의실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가치 있는 유튜브 같이 할래 2기는 금요일 오후 3시에 4층 컴퓨터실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복지정보로는 2021년 문화예술공작소 칼림바 온라인 연주회입니다.